김다영의 똑똑한 여행 트렌드. 네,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의 유럽 기차 여행에 좀 도움이 될 만한 뉴스 하나를 가져왔습니다. 지금 유럽에서 무제한 기차 패스가 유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지난 5월에는 독일에서 49유로, 한 달에 49유로를 내면 무제한으로 기차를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이 나와서 지금 뭐 기사에 나오는 것처럼 뭐 1,000만 명이 구매를 했다, 이런 뉴스도 있었고요. 이어서 스페인도 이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뉴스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이유는 이게 이제 여행자들은 구매가 어렵고 현지 거주자들만 구매가 가능했기 때문인데요. 이번에 포르투갈에서 같은 49유로짜리 티켓이 출시가 됐는데 이 티켓은 여행자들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 대표 김다영입니다. 사실 지금 유럽은 기차여행 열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아무래도 계속해서 친환경 여행, 그리고 지속가능한 여행, 뭐 탄소 배출에 대한 그런 사회적인 요구, 이런 것들이 지금 여행 산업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기차 여행에 대한 열풍은 환경적인, 사회적인 영향도 한몫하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기차보다 항공을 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비용 때문이었습니다. 유럽 내 저가 항공들을 이용해 보시면 뭐 이지젯이라던가 라이언에어라든가 그런 저가 항공들 이용하시면 유럽 내 소도시들을 자유롭게 이동하실 수 있는데요. 반면에 기차는 어떨까요? 유레일 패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아직까지 이 유럽의 기차 요금이라는 게 사실 저렴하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또 시간도 오래 걸리다 보니까 기차 여행에 대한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사실 기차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죠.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 이런 사회적 요구에 따라서 각 유럽 국가에서 무제한 기차 패스를 내놓으면서 사람들이 실제로 기차를 더 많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독일에서도 지금 이 1,000만 명이 49유로 패스를 구매해서 쓰고 있다고 할 정도니까요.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 각 나라마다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 무제한 기차 패스들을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포르투갈은 올 8월 National Rail Pass라고 해서 전국을, 포르투갈 전역을 다 돌 수 있는 기차 패스를 의미합니다. 기사를 좀 살펴봤는데요. 네, 앞서 뭐 독일이나 스페인에서도 이 49유로 한 달 패스를 런칭을 했었습니다마는 우리 여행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를 이제 여행자가 구매할 수 있냐인데 travelers 여행자들도 이제 이 무제한 패스를 구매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독일에서는 사실 이 도이칠란트 패스의 경우에는 기차 말고도 독일 내 대중교통까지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이었는데요. 아쉽지만 이 포르투갈의 레일 패스 같은 경우는 각 도시별 대중교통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차 여행을 해서 기차로 포르투갈 전역을 돌아보실 분들에게 최적화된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이제 매달 21일 날 이제 티켓이 풀린다고 해요. 많은 사람들이 원하면 좀 금방 매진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제가 이제 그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서 살펴봤어요. 이제 포르투갈의 기차 패스들을 판매하는 공식 사이트인데요. 이제 이 줄여서 CP라고 한다고 해요. 이제 기차 패스를 줄여서. 그래서 이 CP 중에서 지금 여기 딱 메인 화면에 나와 있는 요상 모든 지역 기차를 49유로로 이용할 수 있다 해서 이 상품을 좀 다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이 상품의 이제 가격을 보니까 49유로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제가 요거를 이제 한국어 번역 기능을 통해서 한번 다시 좀 쉽게 살펴볼게요. 네, 이 CP 카드라는 게 필요합니다. 사실 이 CP 카드가 이제 원래 이제 포르투갈 이 대중교통 이용하는 이 CP 카드라는 게 원래 있어야 되고, 이제 그 CP 카드를 통해서 이 한 달짜리 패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먼저 CP 카드가 있어야 되고요. CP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기에 로딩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또 다시 구매하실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. 이 카드를 발급하는 비용이 6유로고요. 양식을 작성해서 내야 된답니다. 어디서 내야 되냐면 이 CP 카드를 취급하는 매표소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카드가 유효기간 전월 21일부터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사실은 이게 좀 거주자한테 유리한 면이 있죠. 원래는 이게 다른 유럽에서도 거주자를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사실 여행자라면 한 달 살기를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좀 유리합니다. 시민권이나 신분증 같은 현지인의 자격을 요구하는 것도 있지만 여권이라는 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자에게도 열려있는 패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권용 사진 여분으로 한 장이 더 필요합니다. 사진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이 양식은 클릭을 해보시면 PDF 문서가 나오는데 사실 이런 양식 같은 경우는 요 제출하시는 CP 매표소에 가셔도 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FAQ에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CP카드에 로딩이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카드를 통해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. 그래서 먼저 CP카드 발급을 받는 절차가 있어야 된다. 여기 보시면 이 패스를 로딩하려면은 이 CP카드가 필요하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죠. 모든 지역 서비스 열차나 노선을 이용할 수 있지만 특정 지역 그리고 또 포르토나 리스본 같은 대표 도시 내의 서비스, 교통 서비스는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 지역과 지역을 이동하는 기차에서만 쓰실 수 있다라는 거가 핵심이고요.
그리고 이 서비스는 사실 추가적인 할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린이나 노인 할인도 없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 수대로 구매를 하셔야 이 한 달짜리 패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유럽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이 무제한 기차 패스에 대해서 한 번쯤 소개를 드리고 싶었는데, 독일이나 스페인은 그 여행자에게 이거를 구매를 허락하지 않아서 그동안에 소개를 드릴 수 없었던 점이 좀 아쉬웠는데요. 좀 여유 있게 머무르시면서 포르투갈 전국을 다 돌아보고 싶다, 기차로 좀 느리게 천천히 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셔널 레일 패스를 구매하셔서 포르투갈 전역 여행 계획을 한번 짜보시면 어떨까. 사실 49유로면 정말 정말 저렴한 금액이잖아요. 기존에 우리 유레일 패스에서 One Country Pass, 한 나라만 돌아보는 패스들의 가격에 비하면은 정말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느리게 여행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. 오늘은 포르투갈의 49유로짜리 한 달 기차 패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